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십이일 새벽 페이스북을 통해 공정세상의 출발은 법 앞에 평등에서 시작된다며 냉혈한이라 비난해도 감수하겠다고 했다. 이재명 지사는 종교인들의 반복적 위법 행위에 대해 상응한 엄정 제재가 필요하다. 도내 대부분의 교회가 방역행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있지만 극히 일부 교회가 중앙정부의 집회금지 명령과 경기도의 집회 제한 명령을 반복적으로 어기고 있다며 심지어 공무원들의 현장 확인을 반복적으로 계속 방해하며 공무집행방해 범죄까지 나아가고 있다고 비판했다. 이어 코로나십구로부터 공동체와 생명을 지키려면 법 위반에 대해 평등하게 응분의 책임을 부과해야 한다며 일부 종교 지도자들의 감히 교회에 정부가 명령을 하느냐는 태도는 신앙 자유의 보장을 넘어선 특권 요구와 다를 것이 없다고 했다. 특히 이재명 지사는 이번 주일에는 동일 위반 행위를 반복하는 교회, 특히 공무원의 현장 조사 방해 교회에 대해서 형사 고발은 물론 재범 방지를 위해 구속수사를 정부에 요청할 예정이라고 했다. 이재명 지사는 법 앞에 평등을 강조하며 이와 동일선상에서 이번 의사고시 거부 의대생 구제는 원칙적으로 허용하지 말아야 한다며 이익을 지키는 투쟁수단으로 포기해버린 권리와 기회를 또다시 요구하는 것은 부당한 특혜 요구라고 주장했다. 이재명 지사는 학생임을 고려해 부득이 예외를 허용하는 경우에도 충분한 반성과 사죄로 국민 정서가 용인이 가능한 경우에 한정해야 하며 어떤 경우에도 투쟁과 압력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며 불법의 합법화, 불합리한 예외 인정 등의 특혜는 이제 그만할 때도 되었다. 모두가 원하는 공정한 나라, 함께 사는 세상은 법 앞에 평등 실현에서 시작된다고 했다. 하지만 이재명 지사는 과거 불법 폭력 시위를 주도한 한상균 당시 민주노총 위원장에 대해서는 석방을 촉구하는 탄원서를 재판부에 제출했었다. 김명일 한경닷컴 기자 미 칠삼칠 탱크영 닷컴 이재명 지사 페이스북 글 전문 공정세상의 출발은 법 앞에 평등에서 시작됩니다. 국토부로부터 불법 건축물 합법화 한시 법안에 대한 의견 조회가 있어 경기도는 반대 의견을 내도록 지시했습니다. 불법 건축 합법화로 처벌과 이행강제금, 원상회복 의무를 면해주자는 것인데 일견 그들의 딱한 사정을 고려한 가슴 따뜻한 정책으로 볼 수도 있고 반대하는 도지사를 냉혈한이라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대다수 국민들은 법 질서를 준수하지만 범법으로 부당이익을 취하는 소수는 언젠가 합법화를 기대하며 불법을 반복적으로 감행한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무제한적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므로 그 자유를 일부 제한하여 만든 공간에서 우리는 공공선을 추구합니다. 그 공간이 바로 법이고 규칙입니다. 법질서 준수를 강제하는 목적은 위반자에 대한 억압이 아니라 위반의 제재를 통해 다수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종교인들의 반복적 위법 행위에 대해 상응한 엄정 제재가 필요합니다. 도내 대부분의 교회가 방역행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있지만 극히 일부 교회가 중앙정부의 집회금지 명령과 경기도의 집회 제한 명령을 반복적으로 어기며 감염병 예방법을 위반할 뿐 아니라 심지어 공무원들의 현장 확인을 반복적으로 계속 방해하며 공무집행방해 범죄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종교의 자유에 대한 부분적 제한은 불가피하고 코로나십구로부터 공동체와 생명을 지키려면 법 위반에 대해 평등하게 응분의 책임을 부과해야 합니다. 일부 종교 지도자들의 감히 교회에 정부가 명령을 하느냐는 태도는 신앙 자유의 보장을 넘어선 특권 요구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번 주일에는 동일 위반 행위를 반복하는 교회, 특히 공무원의 현장 조사 방해 교회에 대해서 형사 고발은 물론 재범 방지를 위해 구속수사를 정부에 요청할 예정입니다. 이와 동일선상에서 이번 의사고시 거부 의대생 구제는 원칙적으로 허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쏘아버린 포탄 값 변상 요구는 승전국이 도발한 패전국에나 하는 것입니다. 이익을 지키는 투쟁수단으로 포기해버린 권리와 기회를 또다시 요구하는 것은 부당한 특혜 요구입니다. 힘만 있으면 법도 상식도 위반하며 얼마든지 특혜와 특례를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신호를 주고 사실상 헌법이 금지한 특권층을 허용하는 결과가 됩니다. 학생임을 고려해 부득이 예외를 허용하는 경우에도 충분한 반성과 사죄로 국민 정서가 용인이 가능한 경우에 한정해야 하며 어떤 경우에도 투쟁과 압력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불법의 합법화, 불합리한 예외 인정, 특례 특혜는 이제 그만할 때도 되었습니다. 모두가 원하는 공정한 나라, 함께 사는 세상은 법 앞에 평등 실현에서 시작됩니다.